이번 시간에는 이제 세액감면 공제 두 번째 시간으로 고용을 증대시킨 기업에 대한 세액공제하고 그 다음에 중소기업 사회보험료 세액공제 두 가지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몇 년 전부터 우리가 제일 자주 하는 그리고 조금 난해하는 것이기 때문에 에, 조금 설명을 좀 가능한 에, 좀 많이 하려고 하는데 이게 이제 문제풀이까지 할 수는 없어서 제가 이제 기본 개념 위주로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고용을 증대시킨 기업에 대한 세액공제는 기본적으로 사람을 채용하고 최소한 이 년은 더 고용해라. 그러면 첫, 처음에 고용한 해하고 그 다음에 그 다다음에까지 세 번은 써먹을 수 있게 해주겠다. 근데 그걸 만약에 고용해놓고 바로 줄어들면, 줄어, 똑같기만 하면 상관없는데 줄어들면 당연히 세 번 해줄 거를 처음만 해주고 그 다음에 안 되는 부터 안 해주고 또 별도로 또 받아 먹은 것 중에서 일부는 또 뱉어내라. 이런 개념이에요. 물론 여기는 저도 이제 쭉 검토를 해보면서 논리적인 모순도 있고 그런데 일단 요 제가 이십삼 페이지에 있는 거 말고 일단 여러분들이 검토하실 순서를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먼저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상시근로자 수 체크하는 거예요. 이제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필요하시면 책자 보시면서 뭐 특수관계자가 있는지 없는지 이런 거 다 보시고, 그 다음에 이, 이 사람들이 상시근로자 요건에 해당되는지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청년하고 비청년을 구분하는 거죠. 요게 이제 구분이 되면 그 다음에 이제 그 해 공제될 금액이 나오죠. 그래서 그 청년은 천삼백, 이제 올해 그전에는 이제 천이백 있던 시절인데 어쨌든 이천이십이 년도 귀속은 청년은 천삼백, 일반은 칠백칠십이에요. 그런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전에 했던 것들에 대한 거를 최소한 계속 관리를 해 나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단 공제를 받으면 고용이 유지되거나 늘어나면 처음에 공제받았던 그 하나, 그러니까 한 묶음씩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이천 년도에 증가했던 그 부분, 그리고 이천일 년도가 이천 년보다 증가했던 그 부분, 이천이 년도가 예를 들어서 그 전보다 증가했던 그 부분 하나하나가 따로따로의 묶음이 돼서 따로따로 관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 예를 들어서 이십 년도에 뭐 세 명 증가했고 그게 계속 유지되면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일을 계속 공제받을 수 있는 거고, 이천이십일 년도도 예를 들어서 두 명이 증가했다 하고 또 이천이십이 년도까지도 그 인원이 유지되면 또 한 번 더 공제받을 수 있는 거고, 근데 에, 첫 해나 아니면 첫 해 지나서 그 다음에 공제를 못 받는다고 하면 그 공제받은 해부터는 바로 추가 공제는 없고, 총 세 번을 받을 수 있는데 그 해당되는 해부터는 추가 공제가 없고, 이제 추가로 또 벌칙이 있어요. 어느 정도 금액 계산 산식에 의한 금액이 나오면 그 금액을 또 배탄해야 됩니다. 그게 이제 추가 납부세액이에요. 그래서 일단 상시근로자 수를 청년과 비청, 비청년으로 나누고, 그 다음에 이제 당연히 공제는 늘어났을 때 공제가 되는 거죠. 늘어났을 때 공제 여부를 가-, 확인하고, 그 다음에 그 전년도에 했던 것들이 줄어들었는지 늘어났는지를 확인해 가지고, 어, 줄어들었으면 당연히 이제 추가 납부세액을 계산해야 되고, 그게 이제 일 년, 그러니까 추가 납부세액도 중요, 저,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게, 바로 그 다음에 줄었냐, 그 다음 다음에 줄었냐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그 다음에 줄었으면 그 전에 공제받은 게 한 번이니까 한 번만 나타내는데, 그 다음 다음에 저기 추가 납, 저기 인원이 줄면 추가 납부세액을 계산할 때 그 산식을 잘 보시면 공제 횟수가 있거든요. 그거를 꼭 이로 적어 주셔야 돼. 그러니까 이천이십, 이천이십 년도에 늘어난 것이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유지됐다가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에 줄으면 두 번을 받아먹었을 거 아니에요. 이천이십 년도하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그러니까 추가납부세 계산할 때도 계산 산식에 의해서 나온 거에 고-, 공제 횟수 이를 꼭 곱해 주셔야 된다는 거. 이거 까먹고 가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알고 계시고, 여기서 이제 그 특별한 조항이 하나 있긴 해요. 추가 납부세액이 예를 들어서 스물아홉 살짜리가 와가지고 이제 삼십이 되면, 여기 보시면 계산이 좀 복잡한 게 전체 인원은 똑같아도 청년 그 인원이 줄면 거기서 또 원래는 추가 납부세액이 발생해요. 예를 들면 실제로 스물아홉 살이 입사했다가 그 다음에 스물아홉 살짜리가 정말로 퇴사하고 서른 살짜리가 들어오면 정말로 추가 납부세액을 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자연적으로 스물아홉 살짜리가 일 년이 지나면 삼십이 될 거 아니에요. 그거는, 그거는 너무 불합리하다 해서 그 요 추가 납부세액은 딱 그, 그 명언이 있어요. 격언이 있어요. 한 번 청년은 영원한 청년. 그러니까 어, 이제 구십, 여기 보시면 제가 세 번째 줄에 써놨죠. 추가납부세액 계산 시 한 번 청년은 계속 청년이므로 구십 년에서 구십삼 년생은 별도로 꼭 체크 한번 해보셔야 돼. 불이익 당하지 않도록 그거 한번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보통 보면 우리가 요걸 적용하다 보면 대부분 이월 공제대에서 최저한수로 넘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요때도 여러분들이 연도별로 따로따로 보셔야 돼. 이게 이십 년도 것이 넘어가는 게 있고 이십일 년도 게 넘어가는 것이 있고 옛날에 십구 년도 게 넘어가는 것이 있죠. 어떤 것에 대해서는 추가 납부세액이 발생할 수도 있고, 어떤 경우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십구 년도 늘어난 것은 그 다, 그 다음에 그 인원수가 계속 유지가 됐다면 추가 납부세액이 발생 안 하겠죠. 근데 이월 공제는 계속 있고 이십 년도에 발생한 것은 이십 년도에 증가하는데 오히려, 오히려 그 늘어난 것을 계속 그 인원을 유지를 못할 수 있죠. 그럼 이십 년도 이월 공제분에 대해서 추가 납부세액이 발생하면 그 세액공제 조정명세서 그 이월분 정리하실 때 이, 그 이월 공제라고 해서 무조건 위에 있는 것부터 까시는 게 아니고 그 해당 연도, 해당되는 연도를 찾아가셔 가지고 그 저기 이월 공제에서 추가 납부세액을 만약에 우리가 공제를 안 받고 최저한세로 다 넘겼다면 굳이 돈을 낼 필요는 없지만 이월 공제에서 까셔야 되는데 그거를 해당 연도, 해당되는 연도를 찾아가서 저기 그걸 차감하셔야 된다는 거, 요거를 꼭 그 기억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천이십 년도에 한해서 코로나로 인해서 그 한 해를 없애주는 경우, 것이 있었어요. 그건, 그거는 보통 이제 줄어들면 공제 안 해주, 더 추가로 안 해주고 추가 납부세액이 발생하는데 이천이십 년도 인원이 줄었다 하면은 그 이천이십 년도 자체를 해를 지워버렸어요. 아예 없는 것으로. 즉 십구 년도에 세 명 늘어났던 것이 이천이십 년도에 세 명이 줄든 두 명이 줄든 그냥 그 해는 없고, 그 다음부터 이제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도하고 이천십구 년도를 비교하는 거죠. 이천십구 년도에 하나의 묶음은 이십 년도하고 비교하는 게 아니고 이천이십일 년도하고 비교하고 이천이십이 년도하고 비교하는 이제 그런 걸로 바뀌었고, 그런데 이제 만약에 코로나 때인데도 이천이십 년도에 인원이 늘었다. 그러면 그거는 그냥 당연히 좋은 것은 살리는 거라서 당연히 이십 년, 이십 년도에 늘어난 거에 대해서 당연히 세액공제 받을 수 있고 뭐 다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건 다 받아요. 결론은 뭐냐? 이천이십 년도에 줄어들었을 경우에만 봐주는 혜택인 거예요. 늘어났을 때는 우리가 받아먹을 수 있는 건 다 받아먹는 거고, 뭐 어떤 분들은 늘어날 때도 이천이십 년도를 코로나로 해서 빼는 거 아니냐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 그거 이제 참고하시면 되고, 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저도 이제 검토를 해보면 굉장히 이론적 모순은 아직도 있어요. 추가 납부세액 계산할 때는 한 번 청년은 영원한 청년인데 그게 아니고 공제세액 계산할 때는 예를 들면 이십구 세 청년이 한 명을 채용해서 매년 계속 근무하잖아요. 그러면 처음에 저 이십구 세 청년 첫 해 천삼백이 됐다 해보세, 해보시게요, 올해. 근데 내년에는 그 사람이 청년이 아닌 게 되잖아요. 그러면 추가 납부세액은 없지만 그 다음부터 공제를 안 해줘요.
청년 숫자가 줄었다고 해서 전체 인원은 똑같지만 청년 숫자가 줄었다고 해서 공제를 안 해주게 돼요. 그래서 이십구 세 청년이 들어오면 첫 해 천삼백하고 그 다음 제로 제로예요. 그런데 삼십 세에, 뭐 삼십 세도 청년이죠. 삼십 세가 들어오면, 삼십 세 아저씨인가요? 아, 삼십 세가 들어오면 첫 해 칠백칠십이 되고 계속 칠백칠십, 칠백칠십 해서 세 번을 해줘요. 그러면 합치면 이천삼백십이에요. 그러면 이십구 세가 들어오면 천삼백 해주고 삼십 세가 들어오면 이천삼백십을 해주는 굉장히 잘못된 모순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십구 세가 들어오면 첫 해 천삼백 해주고 그 다음 연도 칠백칠십 해주고 그 다음 연도 칠백칠십 해주는 게 맞지. 그 다음에 자연적으로 그냥 세월이 흘러서 나이가 먹은 것 때문에 청년 숫자가 줄었다고 해서 그 공제를 더 이상 안 해주는 거는 굉장히 논리적 모순이 있다. 에, 뭐 국세청은 지금 뭐 추가 납부 세액일 때는 한 번 청년은 청년이라고 하면서 이 공제해 줄 때는 뭐 그런 개념이 전혀 없이 단지 단순한 산수에서 그 숫자만 빠진다고 해서 그거를 청년 숫자가 줄은 걸로 해서 공제를 안 해주는 것은 굉장히 논리적 모순이 있다 생각하는데 아직까지도 법은 개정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할 건 없습니다. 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들이 이제 쭉 교재에 그대로 있는데요. 어, 위에 이제 네 번째, 다섯 번째 줄에 보면 추가 납부 계산 시 일 년 초과 이 년 이내에 인원 감소 시 두 번의 횟수를 곱해야 함 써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실무적인 것인데요. 추가 납부 세액은 법인세 그 조정명세서에 보면은 감면분 추가 납부 세액 그 란이 있어요. 거기다 기재하시면 되고, 농어촌 특별세는 또 환급되겠죠. 왜냐면 원래 공제 받으면 농어촌 특별세를 내니까 반대로 납부하게 되면 환급되는데 그것은 농어촌 특별세 환급은 기납부 세액란에 기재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뭐 여기 보시면 코로나로 이천이십 년은 인원 감소 시 그의 자체가 없는 것으로 생각하며 그에 따른 불이익은 없음. 그러나 이천이십일 년이 이천이십 년도보다 증가한 경우에는 적용 가능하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창업 중소기업 등의 추가세액 감면과는 중복이 안 돼요. 이거 뭐냐면 창업 중소기업 아까 설명드렸을 때 추가로 근로자 늘어나면 해주는 거 있죠. 오십 퍼센트까지. 그거하고 중복이 배제된다는 거니까 잘, 해, 잘 그렇게 해당될 일은 별로 없는데 일단은 예, 웬만하면 다 중복이 가능한데 요 창업 중소기업 감면 중에서 그 추가세액 감면이라는 그거하고는 중복이 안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 최저한세 적용되고 이월공제는 십 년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농어촌 특별세가 과세돼요. 공제액이 이십 퍼센트 그렇게 하시면 되고, 어, 보통 이제 그 농어촌 특별세가 그 납부할 때 법인세가 마이너스면 충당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 반대로 감면분 추가납부세액이 생기고 농어촌 특별세가 환급이 될 때는 그거는 충당이 없어요. 그래서 별도로 농어촌 특별세를 환급받고 예를 들어서 법인세를 내는 이제 그런 실무적인 건 있으니까 이거는 뭐 이영우 회계사의 설명에 의하면 뭐 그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세무서에 전화하면은 뭐 충당해 준다고 하는데 굳이 뭐 그렇게까지는 할 것 없고 그냥 농어촌 특별세 환급받고 그 법인세는 내는, 그러니까 그 반대인 경우는 충당이 가능하지만 농어촌 특별세 환급할 때는 충당 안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소기업 사회보험료 세액공제 이거 보시면 <clears throat> 이거는 지원기간이 이 년이에요. 그리고 예전에 여기에 추가납부 세액이 없다가 그 좀 불합리하다 해가지고 추가납부 세액이 생겼는데 이번에 신고할 때는 해당이 없어요. 그 밑에 보시면 저기 이십삼 페이지 하반부 중에 보시면 근로자 수 감소 시 공제세액 추가납부가 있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세액공제 받은 분부터이므로 이천이십삼 년 신고 시에는 상관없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고용 증가에 따른 이제 사대보험이 나오는데 그거를 청년은 백 퍼센트 해주고 이제 일반은 오십 퍼센트 해주는 개념이고, 요거 이제 여기는 안 써 있지만 별도로 보시면 요거 산식 계산하실 때 총 급여액이 나오거든요. 총 급여액은 뭐 알고 계시겠지만 근로소득에서 비과세를 뺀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근로소득이 제일 큰 거고, 그 다음에 비과세 뺀 게 총 급여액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근로소득 공제를 빼면 이제 근로소득 금액이 나오겠죠. 이런 것이니까 그냥 뭐 비과세까지 합쳐서 다 넣지 마시고 총 급여액은 비과세 뺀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중소기업 사회보험료 세액공제에서 밑에, 아, 위에서 하나 둘 세 번째 제가 법소종 중소기업의 신규 사업자 요거는 그냥 없는 걸로 하세요. 여기 보니까 이천이십 년도 분에 해당되는 분이었는데 지금은 뭐 저기 해당이 없으니까 요거는 그냥 모르셔도 됩니다. 예, 그리고 요거는 그 창업 중소기업 세액 감면하고는 중복이 안 되고요. 어, 중복 배제된다는 거 그거 꼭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최저한세 적용되고 이월공제 십 년이고, 이거는 농어촌 특별세가 비과세됩니다. 이게 제가 꼭 요거 꼭 주의하실 게, 고용중대는 농어촌 특별세를 내지만 요 중소기업 사회보험료 세액공제는 농어촌 특별세가 안 나온다는 거 요 꼭 유념하시고, 여러분들이 보면 요 서식 작성하시면서 청년, 청년 외, 그 다음 숫자 집어넣으실 때 좀 헷갈리시는 것 같아요. 이제 몇 번 그 서식에 조금 막 말을 이렇게 쉽게 써놓지 않아 가지고 좀 헷갈리실 수 있는데, 그 숫자 집어넣으실 때만 유의하시면 별로 어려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수업 마치겠습니다.